부곡공영 차고지 경유, 송부터널 출입 경유, 기점 진입 전이 경유, 기점 진입 전이 경유.
금강 1단지 송화초등학교 송부동 행정복지센터 금강사단지 부곡버스 공영차고지 군포 부곡도서관 부곡중앙종 군포중앙고등학교 부곡중앙초등학교 입구 광장 앞 부곡 1단지 아파트 부곡 2단지 아파트 후문 부곡지구 입구 군포 첨단산업단지 한국복합물류 군포공영차고지 삼성마을 5단지 아파트 입구 삼성마을 5단지 아파트 신기초등학교 정문 신기초등학교 후문 삼성마을 1단지 이마트 트레이더스 용호고등학교 강동주공아파트 군포시 평생학습원 강정지하차도 한세대학교 강정초등학교 군포문화원 군포제1공단 입구 개피코 경기외국어고등학교 경기외고 군포소공인 특화지원센터 애자교 입구 삼천리자전거 오정공단 의왕도 첫캐슬 아파트 가구단지 입구 현대 태림아파트 호계 삼동행정복지센터 호계 사거리 호계전통시장 월스기념병원 호계종합시장 평촌센텀퍼스 무궁화 태영아파트 평촌도 샤바이파크 무궁화 코오롱 건영아파트 무궁화 한양아파트 방축사거리 무궁화 금호아파트 현대아파트 초원대림아파트 한림대병원 후문 법원검찰청 평촌역 안양시자원해수시설 한국교통안전공단 안양검사소 인덕원 조교 삼성아파트 인덕원역 2번 출구 인덕원 삼성아파트 인덕원 고등학교 보일어울림센터 인덕원 사무아파트 인덕원 푸르지오의 센트로 의왕구용복지 플러스 센터 서울구치소 양지편 청계성당 청계동주민센터 청계농협 휴먼시아 6단지 휴먼시아 5단지 악꽃 청계포레스트 아파트 덕장중학교 덕장초교 덕장교회 보영운수 일반 시내버스 22번.